안녕하세요. 이안홈즈 이보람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안내해드릴 곳은 경기도 광주시 목동에 위치한 단독주택 현장입니다. 먼저 이곳의 분양가는요, 9억 9천만 원에 책정되어 있고요. 담보대출은 한 4억 정도 나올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이곳의 면적은요, 대지 면적이 84평이고요. 실내 연면적이 상당히 넓어요. 총 105평인데요. 제가 그냥 양심적으로요, 테라스 이런 거 빼고, 분양 면적에서 테라스 빼고, 주차장 빼고, 실내 면적만 딱 쓰는 실사용 면적만 말씀드릴게요. 그래도 거의 90평입니다. 한 88평 정도로 쓰는 굉장히 널찍한 곳이에요. 침실이요, 방이 1층에 2개 있고요. 2층에 하나 있고, 3층에 2개 있고, 다락까지 거의 한 6개 이 정도 쓸 수가 있으니까 대식구들한테 굉장히 좋은 그런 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기반시설은요, LPG 통합 벌크통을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상수도, 오폐수도 직관으로 연결되어 있는 현장이에요. 입지 조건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목동이란 곳이요, 삼동 태전동 인근에 있거든요. 그래서 경기 광주 내에서 지하철 좀 이용하기 편한 곳이다. 삼동역까지 자차로 한 10분 정도밖에 안 걸리고요. 단지 앞에 여기 앞에서 버스 타시면 도보로 한 5분만 걸어가면 버스 탈 수 있거든요. 거기서 버스 타시면 역까지도 가니까 굉장히 편리하죠. 자차 있으신 분들은 직동 IC까지 자차로 5분이면 진출입이 가능해서 자차를 활용하시면 훨씬 더 가까울 거예요. 거기에다가 광주에서는 가장 큰 인프라가 갖춰져 있는 곳이 태전동이거든요. 그래서 태전지구까지도 자차로 10분 이내에 이용할 수가 있으니까 생활권이 굉장히 좋은 그런 단독주택 현장이다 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목동이 살짝 생소하실 수는 있는데 초중고도 전부 다 자차로 10분 이내로 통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오포, 뭐 신현리나 능평리에 비해서 생활권은 절대 뒤처지는 곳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 정도 크기의 집이 계획관리로 만약에 신현리나 능평리 쪽에 오픈하면은 분명히 또 15억, 16억 했을 거예요. 근데 이제 9억 9천만 원이니까 어느 정도 가성비도 있는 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간단한 소개는 이쯤에서 하고요. 제가 외부 공간, 내부 공간을 꼼꼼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가시죠. 네, 제가 오늘은요, 마당부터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밑에 있는 곳이 이제 지층이 아니고 1층이다 보니까 동선상 마당부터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계획관리 지역이어가지고요, 마당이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계단실도 빠지고 앞에 있는 요 현관 앞 공간도 빠져가지고 잔디 마당은 요 정도예요. 아, 최근에 비가 많이 오니까 잔디가 정말 너무 많이 자라거든요. 지금 정강이까지 이렇게 <laughs> 오는 것 같은데 얼른 이제 주인이 생기셔가지고 깔끔하게 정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잔디마당 옆쪽으로는 조그맣게 화단 할 수 있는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마당 공간이 그렇게 넓진 않지만요, 뭐 수도 전기 시설 있고 방에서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활용도는 굉장히 좋을 겁니다.
제가 이제 내부 공간 안내해드리기 전에요. 건물의 외관부터 설명을 드리면 이 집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3층 건물이고요. 외벽은 wide mono long brick 타일, 그리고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다시 내려가 가지고요. 1층에 있는 필로티 주차 공간부터 실내 공간들을 하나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1층으로 이동해서 주차 공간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요. 안쪽에 필로티 주차로 두 대를 댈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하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도 지금 이 집 땅이거든요. 그래서 주차를 바깥에다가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안쪽에 공간이 안에는 넓은데 들어가는 좀 입구가 좀 좁거든요. 그래서 바깥에다 하신다 그러면 좀 여유 있게 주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쪽의 주차 공간이 영상에서 보실 때 점점 점점 넓어질 거예요. 네, 이 정도 공간이 충분해요. 그러니까 되실 수 있어요. 충분하게. 그러니까 들어오실 때만 조금 불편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차가 많지 않으시면요 그냥 한 대 여기다 대시고 아까 제가 설명드린 바깥에다 대시고 여기도 뭐 창고처럼 랙 이렇게 설치하셔가지고 사용하셔도 충분합니다. 천장에 조명도 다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는 지층이 아니에요. 1층이니까 전혀 습하지 않고요. 이렇게 수도시설, 전기시설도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좋은 점이 아까 제가 마당 설명드릴 때 거기에도 메인 현관문이 있었잖아요. 주차하시고 1층으로 안 올라가고 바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아, 여기가 1층이구나. 네. 이렇게 들어오시면 여기가 1층에 전실 공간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에도 수납 공간이 있어가지고 여기에다가 신발장 쫙 짜신다 그러면 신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 들어오시자마자 실내에 이렇게 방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침실로 쓰셔도 돼요. 하지만 뭐 시스템 에어컨이 없어서 벽걸이 에어컨 설치를 하셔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작업 공간처럼 활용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여기에다가 책상 놓으시고요. 뭐 작업하시고 여기에는 뭐 그래도 침대 같은 거 놓으신다 그러면 작업하시다가 취침하실 수도 있어요. 제가 여기서부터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3m 35 나오고요. 3m 60 나오고 층고도 2m 60이나 나옵니다. 환기창도 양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제가 이 공간을 지금 뺀 거예요. 근데 이 공간이 한 2m 정도 되니까 훨씬 더 넓은 방입니다. 그래서 여기다 책상 같은 거 설치하신다 그러면 작업 공간으로 충분하게 활용이 가능하고 당연히 난방도 되니까요. 활용도가 굉장히 뛰어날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아니 방이 요거 하나면 제가 놀라지도 않아요. 여기 또 있습니다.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옆에도 방이 있어요. 여기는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실 텐데요. 야, 여긴 진짜 넓어요. 배관도 빼놔가지고 원하시면 미니 싱크도 설치할 수가 있거든요. 사이즈가 3m 70이고요. 폭이 5m 30입니다. 굉장히 널찍해요. 바닥 강마루에다가 벽과 천장 실크 벽지, 천장에 LED 조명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있어요. 1층이니까. 그리고 보일러 조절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 이 방도 에어컨만 하나 설치하신다 그러면 침실로 쓰시기에 충분한 크기의 방입니다.
그리고 계단 밑 공간 활용해서 이렇게 수납 공간도 있고, 제가 이제 2층으로 올라가서 거실과 주방을 안내해 드릴게요. 네, 이렇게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집은요, 지하의 주차 공간이 지층이 아니에요. 공부상 1층이고 여기가 2층이기 때문에 제가 2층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어떠세요? 딱 한눈에 딱 들어오는 화면이 거실과 주방이 상당히 넓죠. 특히 거실 공간이 진짜 엄청 넓어요. 이게 9억 9천인데요. 뭐 최근에 오픈하는 뭐 13억, 14억 주택보다도 거실 크기만큼은 확실하게 넓습니다. 제가 사이즈를 재보면 사이즈가 폭이 5m 15예요. 폭이. 그리고 깊이를 여기 지금 잴 수가 없어가지고 저기 아일랜드까지 한번 재볼게요. 아일랜드가 6m 15가 나옵니다. 굉장히 널찍하죠. 층고도 높은데요. 층고가 2m 56 나와요. 그러니까 거실 사이즈는 정말 넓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닥은 지금 강마루고요. 벽과 천장은 실크 벽지인데 이쪽 주방 쪽이랑 일체형으로 이렇게 타일을 딱 붙여놔갖고 굉장히 깔끔해요. 그리고 중간중간 창이 굉장히 많죠. 주방 쪽에도 있고요. 거실 쪽에도 있고 앞에는 폴딩 도어입니다. 그러니까 이 폴딩 도어 활짝 여시면 여기에 조그마한 테라스 공간이 있어요. 방수 시공이 잘 되어 있는데 폴딩 도어가 있는 곳에는 보통 어떻게는 많이 쓰시냐면 여기 바닥에다가 그 왜 목재 합성목 같은 걸로 이렇게 테라스 까신 다음에 어닝 길게 치셔서 문 활짝 열어놓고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추후에 sunroom 시공하신다 그러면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천장에는 매립 조명과 직부등 그리고 간접 조명, 시스템 에어컨, 실링 팬 다 설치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시원하고요. TV는 이곳에다가 큰 걸로, 왜냐면 폭이 넓잖아요. 그래서 큰 걸로 딱 벽걸이 TV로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옆에 이제 채광을 위해서 픽스창도 설치가 되어 있고 주방이랑 거실이 맞닿아 있어요. 근데 주방 크기를 요 식탁자리라고 가정을 하면요, 주방도 거실만하게 상당히 넓습니다. 제일 먼저 조금 전에 설치했거든요. <laughs> 6인 식탁 이렇게 충분하게 공간이 확보되어 있고 이렇게 11자 구조인데요. 제가 안쪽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는 이제 조리대 공간이에요. 그리고 밑에는 이제 수납 공간에 앞에 이렇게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고 메인 싱크 볼 아직 수전이 설치는 안 됐어요. 수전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옆에는 3구 쿡탑, 삼성 쿡탑이네요. 그리고 위쪽으로는 하츠 후드 큰 걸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조리대는 여기에요. 그러니까 주부님들 또는 뭐 남성분들이 음식 하실 때 막 물건 꺼내놓고 막 겹쳐가지고 아 여보 치워봐, 아 잠깐 나와봐, 토마토 소스 열어야 돼 막 이러잖아요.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저기서 한 분, 여기서 한 분, 두 분이 한꺼번에 조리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우리는 식탁 필요 없어, 한 뭐 두세 명 거주할 거야 하시면 이 공간에서 그냥 식사를 즐기셔도 됩니다. 여기 1구짜리 인덕션이 추가로 들어올 거니까요. 전골 음식 같은 거 해드실 때도 굉장히 편리하겠죠.
그리고요, 이 안쪽에 광파 오븐 레인지하고 밥솥자리도 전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수납 공간 이렇게 3칸 키 큰 장으로 수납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옆에 냉장, 냉동, 김치냉장 기본 분양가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세대 짝. 뭐 색깔을 맞췄으면 좀 더 이뻤겠는데 그래도 블랙이랑 요 베이지 톤, 약간 옅은 그레이 톤이구나. 요게 잘 어울리네요. 그리고 밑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주방이랑 거실을 살펴봤는데요. 상당히 넓어요. 레이아웃이 굉장히 단순하거든요. 빵 뚫어놓으니까 훨씬 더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납니다. 그리고 1층에서 제가 방을 2개나 보여드렸는데 여기 2층에도 방이 또 있습니다. 이 안쪽에. 그러니까 보시는 분들이 헷갈리실 거예요. 여기 1층을 왜 자꾸 2층이라고 소개하지? 왜냐면 저 밑에가 지층이 아니었기 때문에 공부상. 이 방도요, 침실로 쓰기에 아주 충분한 방입니다. 사이즈가 3m 67, 3m 67, 똑같이 3m 67 나와요. 그러니까 붙박이장 설치를 이렇게 또는 이렇게 하시고서도 침대 놓으시고 파우더 공간, 책상 놓을 공간 충분해요. 강마루에 실크 벽지고요. 천장에 이렇게 LED 조명이 있는데 아쉬운 건 시스템 에어컨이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부모님에게 여기를 침실로 드린다거나 작업실이 아닌 뭐 작업실을 써도 솔직히 좀 더울 수 있어요. 그래서 벽걸이 에어컨 하나는 설치하셔야 될 거예요. 하지만 환기창이 이렇게 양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환기는 굉장히 잘 되고요. 이 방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여기는 아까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마당이 거실 앞쪽으로 나 있는 게 아니고 이 방 앞쪽, 그러니까 거실에서는 옆쪽으로 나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 공간은 이 방 쓰시는 분이 가장 많이 활용을 하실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2층에 있는 침실도 살펴봤고, 여기 공용 욕실 공간. 방이 있으니까 네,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죠. 양변기, 세면기, 그 다음에 샤워 시설, 앞쪽에는 거울 달린 수납 공간에 선반, 그리고 환기창, 환풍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2층의 공용 욕실 공간이었습니다. 네, 이제 3층으로 올라가서요. 메인 침실, 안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2층으로 올라와 봤는데요. 제가 언제나 그랬듯이 안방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이요, 일단 넓어요. <laughs> 네, 널찍합니다. 지금 침대가 킹 사이즈예요. 얼마나 넓은지 이제 가늠이 되실 텐데 제가 조금 더 도움을 드리고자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3m 77 나오고요. 5m 20이 나와요. 그러니까 굉장히 큽니다. 지금 침대 배치가 이렇게 돼 있지만 사실은 헤드를 이쪽에다 놓고요. 뭐 두 대를 나란히 여기를 보고 배치하셔도 공간이 아주 충분해요. 뭐 안마의자 놓으셔도 되고요. 러그 깔아놓고서 뭐 아니면 책상 놓고요. 작업 공간이랑 침실 공간 같이 써도 될 만큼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바닥 강마루고요. 벽과 천장 실크벽지에 천장에 이렇게 조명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안방 전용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넓진 않아요. 폭이 한 1m 조금 넘어 보이는데요. 이미 지붕에 이렇게 포치가 다 설치가 되어 있어가지고 추후에 뭐 sunroom 시공하셔도 되고 그냥 아니면 이대로 쓰셔도 관리가 굉장히 편리하실 거예요. 앞쪽에 뭐 빵 뚫린 view를 자랑하지는 않지만요. 그래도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있으면 휴식 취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이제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사실 이 집에서 가장 아쉬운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안방 드레스룸이 너무 작잖아. 분명히 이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여기에 <laughs> 우리 자녀 옷 하나 수납해도 부족한데 어떻게 여기 드레스룸이지? 근데 저희가 1층에서부터 지금 방이 벌써 네 번째 방입니다. 1층에 방 2개 있었죠. 2층에 하나 있었죠. 이게 안방이에요. 그래서 침실 쓰시는데 크게 뭐 어려움이 있는 집이 아니다 보니까 드레스룸 쓸 수 있는 방이 많다. 또는 안방이 원체 넓었잖아요. 그러니까 붙박이장 짜셔도 공간이 충분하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여기는 자리를 비워둔 게 보니까 콘센트도 있고 파우더 공간 활용하시라고 비워두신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는 안방 욕실인데요. 사실 널찍한 방과 거실 주방에 비하면 화장실이 힘을 좀 많이 뺐습니다. 여기 욕조 보이시죠? 그리고 이렇게 샤워기, 양변기 있고요. 안쪽에 세면기 있어요. 이렇게 세면기하고 옆에는 욕실 용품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환기창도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서 3층에 있는 안방 살펴봤고 나머지 방 한번 살펴보러 갈게요. 그 2층에 있었던 방 있죠? 그 방이랑 사이즈가 똑같아요. 그 뜻은 뭐냐면 넓다, 넓다. 침실로 쓰기 충분하다. 역시 3m 67, 3m 67. 그러니까 충분하죠? 뭐 붙박이장 어느 쪽으로 짜셔도 되고, 아니면 우린 가족 구성원 수가 한 4명, 5명밖에 안 돼서 침실을 다 쓸 일이 없어 하시면 여기 그냥 옷방으로 쓰세요. 안방 쓰시고. 그럼 2층을 전체로 마스터존으로 사용하는 거죠. 물론 화장실 하나 남는 게 아깝긴 할 겁니다. 환기창 이렇게 기역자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강마루의 실크벽지에 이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1층에는 없었죠. LED 등하고 시스템 에어컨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요, 요 방을 나가면 이렇게 조그만한 테라스 공간이 있어요. 뭐 크게 활용도가 있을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작은 방을 침실로 쓰시면 요 정도 테라스는 있는 게 좋긴 하거든요. 뭐 담배 태우시는 분들도 그렇고 아니면 휴식 취할 때도 그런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2층의 공용욕실, 바닥과 벽은 타일이고요. 양변기, 세면기, 수납 공간에 샤워시설, 그리고 환기창, 환풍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니 1층에서부터 3층까지 올라왔는데 세탁실이 안 보이네. 세탁실 여기 있어요.
모양이 반듯하진 않아요. 하지만 세탁기 건조기를 어느 쪽에다가 배치하셔도 공간은 충분합니다. 뭐 수직 배치, 병렬 배치 원하시는 대로 가능하고요. 남는 공간에는 장 짜 넣으셔도 공간이 충분해요. 뭐 반듯하지만 않다 뿐이지 굉장히 널찍한 공간입니다. 환기창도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3층까지 보여드렸는데도요, 아직 남았어요. 마지막 다락 공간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이렇게 4층 다락 공간으로 올라와 봤습니다. 다락은 얼마나 쓸모있게 나왔는지. 제가 키가 90이에요. 가운데 높은 부분은 그냥 서서 걸어다닐 수가 있습니다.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요. 일단 깊이가 5m 28 그리고 3m 65. 물론 낮은 부분을 이용을 못하니까 그건 좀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는 이게 장을 짜놔야 되니까. 그리고 높이가 제일 높은 쪽이 2m 5cm 나와요. 그러니까 층고도 좋죠. 바닥 강마루고요. 실크벽지 다 준비되어 있고 바닥 난방도 들어와요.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고, 만약에 침실이나 작업 공간, 취미 공간으로 사용하신다 그러면 벽걸이 에어컨 하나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환기창도 두 개나 있어가지고 환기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아니, 그러면 혹시 3층에는 화장실이 없나? 아, 4층이죠. 4층에도 이렇게 화장실이 준비가 될 예정이에요. 물론 원치 않으시면 안 해드립니다. 근데 원하시면은 저기 지금 변기 갖다 놨죠? <laughs> 이렇게 설치가 될 예정이에요. 그리고 이 공간은 4층 다락 공간에 뭐 미니 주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이 공간에다가 원하시면 뭐 싱크 같은 거 하나 배치해 두시고요. 여기다 미니 냉장고 딱 하나 놓는다 그러면 이 공간의 활용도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공간입니다. 네, 여기가 이제 마지막 공간, 옥상 테라스 공간이에요. 모양이 굉장히 반듯하죠? 담도 높이 쌓여져 있어요. 여기에 올라오셔가지고 위에다가 어닝 크게 치신 다음에 루프탑 라운지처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도시설, 전기시설 다 준비가 돼 있어가지고 청소하시기도 굉장히 편리하실 거고요. 아이들 뭐 수영장 같은 거 만들어 줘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위에 지나가는 게 이제 제2경부고속도로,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예요. 그래서 고속도로에서 차가 쌩쌩 달리면 조금 소음이 있지 않을까 뭐 걱정하시는 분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뭐 추후에 아직 어떻게 될지 정확하진 않지만요. 뭐 이렇게 막이 생긴다 그러면 그런 소음에서도 조금 벗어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게 생긴다고 하면은 그래도 생활권이 좋아진다는 얘기니까요. 요 근방에 목동에서 뭐 서울 출퇴근하는, 특히 성남 쪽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집이 아닌가 싶어요. 네, 지금까지 경기도 광주시 목동에 위치해 있는 전원주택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는데요. 오늘 오픈한 따끈따끈한 신상 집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더 궁금하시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